for은
음,
숫자로 나타내는 뭐뭐 동안.
음. 아, 그렇군요. 네.
얘는 특정한 날짜 뭐 1994년 이거 하면은 1994년 이후로 라고 해석해요.
음, 그렇군요. 네. 음, 음,
그래서 예시로는 뭐 we have cleaned
음, 음,
this room.
음,
For 쓰면은 뭐 이게 뒤에 뭐 three times나
음, 음. 네.
뭐 특정한 숫자가 들어가겠죠. 뭐 작년이라면 last year 이렇게 약간 특정 시점이 있어야 돼요.
음, 음. 그렇죠.
숫자를 쓰면 안 돼요. 숫자는 너무 yesterday가 붙어있잖아요.
그렇군요. 네네. 그렇죠.
이러면은 여기가 뭐 현재 완료를 해서 현재 완료를 다 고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함정을 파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이렇게 사이시옷을 낼 수 있어요. 근데 일단 첫 번째 사이시옷을 쓰려면 첫 번째는 그 사이시옷 앞뒤 명사 둘 중 하나 이상이 그 고유어야 돼요.
아,
그냥 순 우리말이라는 뜻이죠.
아, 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앞말의 끝소리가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.
아,
이것만 만족하면 이렇게 한 규칙 중에서 이렇게 시옷 다 붙일 수 있는 거예요.
네네.
근데 이게 요걸로 이제 끌고 올게요.
어, 네.
이 고유어로 끌고 오면 이걸 또 나누는 기준이 만들어져요, 얘가. 어떻게 나누냐면.
어,
그러니까 이렇게 빼기꼴이 있는 부분을 유리화하는 거죠. 분모든 분자든.
네.
그냥 떡하니 이런 게 있으면은 분모를 1로 보면 되고 분모 분자의 같은 수 이렇게 플러스 된 거 곱해주고 그러면 얘를 유리화를 해서 목표는 뭐 이 꼴이나 이 꼴이나 아니면 바로 딱 보이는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나
그렇지. 음,
그냥 무한대 곱하기 상수꼴이나 이런 거 변형을 하거나 이런 거로 변형을 해서 이 방법으로 다시 돌아가서 값을 구하거나 하려고 이렇게 유리화를 하는 거고, 만약에 근호가 없는 경우에는 최고차항으로 묶으면
음, 네. 음, 그렇죠. 음,
뭐 예를 들어서 묶었을 때 이렇게 된다고 하면
음,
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1로 가니까.
음.